80년 시간의 결을 함께 새겨온 두 사람, 당연했던 친구와 평범했던 일상만큼 요즘 들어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 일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은 나날들의 반복만큼 일상적이어서 행복한 것이 또 있을까요?
손을 봐야 되겠더라. 기름 모든 걸 바꿔야지. 손질해야 내년 봄에 또 농사 짓잖아. 농사 짓고 아이고 올해도 농사 잘 지었지만 내년에 어떻게 더 잘 지어야지.
농사.
뭐 잘 지어봐야지.
아유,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laughs> 농사고.
뭘 나이 먹어 이제 80인데 뭘 그래 시작이지. 나이 하지 마라. 나이가 지금 뭐 숫자에 불과해야 되는데 뭐
옛날 같으면 우리는 살지도 못했어.
100세 인생에 나오는 얘기가 있잖아. 80에는 아직 할 일이 남아서 못 간대잖아. 올해도 못 간다고 전해라는 얘기 있잖아. 이제 90세나 돼야 생각해 보아야 되겠다는 얘기 있잖아. 근데 뭘 그래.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좋다는 기분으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기운도 더 나는 걸로 생각하고서 일을 하고 더 편해지 뭘 그래. 그렇잖아? 왜 내 얘기 안 들려? 듣는 둥 마는 둥 해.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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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이 사람 듣는 둥 마는 둥 해. 내 얘기를 듣는 둥 마는 둥이야.
들어, 들어, 들어.
물론 모든 일은 자네가 나보다 기운도 낮고 잘하지만.
암요, 기운 팔팔하시니 요즘 그 노래처럼 아직은 못 간다고 전하셔야죠. 평생의 고향 친구가 곁에 있어 그저 날마다가 든든합니다. 비슷비슷 다 같아 보여도 저마다 다른 표정의 정겨운 시골집들, 이 댁은 한눈에도 범상치가 않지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그 화가분들 자매 사신다고 그러던데.
네, 맞습니다.
아, 두 분이 자매신가 봐요?
네.
네.
어, 닮으셨나?
아니, 안 닮았습니다.
제가 조금 더 이쁘죠?
아, 그래요?
<laughs>
<laughs>
<laughs> 언니 동생이 이 엄동설 안에 사이좋게 뭔가 열심이신데요.
요 나무는 요 뒷집을 헐었어요.
네,
그래서 버리신다 그래가지고 가져와 자른 다음에 여기다 저희가 이제 연꽃 위주로 그림을 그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연꽃이 불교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꽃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집에 좋은 기운이 들으라고 해서 이게 바깥에 세워놓으려고요.
어.
버려질 뻔한 대들보가 이렇게나 멋지게 되살아나나요?
근데 누가 장세라 씨세요? 아, 이쪽이 장.
예, 이쪽에. 예. 전 장은수.
근데 동생 이름이 딱 위에 있네요?
제가 장세라요.
이 서열인가요?
동생이잖아요. <laughs> 원래 동생이 위에 있는 거예요.
예?
평상시에 깔려 있으니까 이럴 때라도.
<laughs> 평상시 밑에 있으니까.
아, <laughs> 아, 보통 때는 언니가 더 세신 거죠?
그렇죠.
네.
예.
아, 닮으셨네. 이렇게 보니까. 참 붙어보세요.
그쵸?
어?
저요?
저희 별로 안
붙어보세요.
아니,
닮았어요.
아니, 닮았는데요?
닮았어요.
그래요?
예.
아,
닮았나?
응, 닮았어.
<laughs>
누가 더 예쁘다 소리 많이 들으셨어요?
제가요.
동생이 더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얘 별명이 꽃순이에요.
꽃순이?
예.
오, 예.
꽃처럼 예쁘다 그래서 할머니들이 얘만 나가면 꽃순아 꽃순아 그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얘가 더 예쁘다는 소리를 훨씬 많이 들었어요.
아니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 저쪽이 다 이쁘대요. 저보다는. <laughs> 아.
우리는 서로 이제 덕담 나눠주기.
<laughs>
서로를 칭찬하기 바쁜 한 지붕 두 자매의 아늑한 옛집. 6년 전 마련한 집을 허물지 않고 그대로 두 사람 작업실로 이용하고 있답니다.
여기에도 이제 일부는 보관돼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최신 그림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동생 민화 작품이야. 민화 작품이 있고요.
아, 있나요?
예.
아, 이건 말아놨네요?
네, 이거는 족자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하나 보여드릴까요?
예.
이거 이번에 저 개인전 한 거예요.
예.
이번에 이제 엄마
요거랑 예.
오,
돌아가시면서 저기 추모 1주년
저희 엄마가 좋아했던 꽃들 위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네.
예. 어, 연꽃이고, 이건.
연꽃 그리고 모란 그런 종.
지금은 흔하지 않지만 어렸을 때 과꽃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근데 지금은 과꽃 보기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위주로 해서 많이 그렸어요.
아이, 그건 뭔가요?
아, 요거는 좁아갖고 제가 이제 이번에 개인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시계요.
액자가 동그래요?
이게 시계를 가운데 팔을 고장난 시계예요.
시계예요?
새 시계 아니에요.
어,
고장난 거 다 뜯어가지고 가운데 팔 다 캔버스 입힌 다음에 이거 다 유화거든 저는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유화로 이렇게 그린 건데 이게 액자가 또 아까처럼 동그라냐고 물어봐요. 뻐꾸기 씨.
아, <laughs>
와. <laughs>
아, 이런 거 걸어놓으면 되게 예쁘겠네요, 집에.
네, 그래서 이번에 전시할 때 되게 인기 많았어요.
어,
사람들이 이제 시계란 걸 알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더 이제 관심이 많더라고요.
예. 근데 왜 시계에다 그림 그리실 생각을 하셨어요?
왜냐면 이제 시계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일상을 하나하나 이렇게 시간을 정해 보여주는 거잖아요. 이 시계가 없으면 솔직한 얘기로 몇 시인지 모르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고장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과감하게 버려요.
예,
그래서 우리가 시계를 보면서 어쨌든 꿈을 키웠을 거 아니야. 앞으로 시계는 미래를 계속 가리키는 거니까.
예,
그렇지만은 망가지니까 버려버려서 오래된 게 돼버리는 거예요. 고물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타이틀도 오래된 미래라고 해가지고 시계에다가 삶을 불어넣자, 꿈을 불어넣자 해서 이렇게 그리게 된 거예요.
아, 예.
근데 앞으로도 계속 그릴 거예요, 이거는.
버려진 대들보나 집 기둥은 세로로 켜서 나뭇결과 옹이를 살려 그 위에 그림을 그리는 작업도 함께하고 있다지요. 무심히 스치고 하찮게 여긴 모든 것들 위에 바탕이 마련되고 의미를 갖습니다.
저 벽에 저거 뭐예요? 예,
제가 그렸던 건데 매직으로 그렸거든요. 근데 싹 지워졌어요.
예.
이게 저기 시골에 이렇게 장날에 닭 팔러 가는 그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아이가 아버지 몰래 닭을 훔쳐갖고 와서 이제 팔러 간 거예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이니까 돈에 대한 감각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저 아저씨가 1,000원짜리 한 장 주면서 팔라고 이렇게 하는 장면이거든요.
예.
너무 많으니까 이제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아니다 싶으면 또 지우고.
예. 예. 어.
이거는 이제 놀이죠, 놀이. 저희 놀이. <laughs>
어.
얘야, 그 수탉을 1,000원에 팔지 않으련?
예? 아이, 뭐라고요?
과연 꼬마는 수탉을 팔고 말았을까요?